집주인이 이런 말을 하죠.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와야 보증금을 줄 수 있다. 아니면 심한 경우는 네가 세입자 구해와라. 그러면 보증금 돌려줄게. 그래서 첫 번째로 계약 기간이 만료돼도 짐은 절대 빼시면 안 됩니다. 짐을 빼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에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침대나 식탁 이런 가구들 있죠. 이런 것들을 일부는 놔두고 나오세요. 두 번째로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라는 것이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임차권 등기를 해버리면 아무도 이 매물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집주인도 이것을 알기 때문에 임차권 등기를 상당히 두려워해요. 근데 중요한 건 임차인도 임차권 등기를 두려워해야 된다는 겁니다. 결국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지 않으면 임차인도 돈을 못 받을 확률이 커져요. 결국 임차인이 할 수 있는 건 임차권 등기를 하겠다 라는 일종의 협박수단 정도로만 사용을 해야지, 이것을 진짜 등기까지 하면 돈을 못 받거나 돈을 돌려받을 기간이 상당히 길어질 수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. 세 번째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승소 판결을 받고 경매 절차로 넘어가는 겁니다. 근데 경매 절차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채권자가 많으면 구제받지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